깍지야, 밥 다 먹고 와야지 간식 주지. 밥 다 먹고 와야지. 일로 와. 이게 누가 밥 이렇게 먹다 생겼어. 밥 다 먹고 와야지 간식 주지. 얼른 다 먹어. 콩깍지, 얼른 가서 밥 먹어. 밥 먹어야 간식 주지. 옳지. 먹고 와. 먹고 와. 콩깍지 먹고 있어? 얼른 먹고 와. 다 먹었어? 다 먹었으면 일로 와. 아빠 간식 줄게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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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충성 안 해도 돼.